Then get up, get dressed before work's off my list. What's left to do? Just guess. It's you, my favorite, but I wanna taste you and feel you shake, raising an earthquake. Can't push the brakes when a rush hits. We're going in, we're going in. You give me body my the air, the air only gets better. 메가진아 이거 빼먹으면 안 되죠. 메가진아도 해 주고. 오. 요것도 뭐야? 이 아, 얘인가? 어? 메가 에너지가 없어? 아, 얘다, 얘다. 어, 뭐야? 메가 지나가안돼 있다고? 부계정은? 뭐야, 메가 지나가안돼 있다고? 아, 하... 그만안어 레쿠자로. 이렇지 뭐 잡았나? 이건 아까 잡은 거고, 초록색 아공이. 행운의 알이, 아, 행복의 알이 여기 있네. 두개 터뜨렸구요. 한번 잡아볼까? 경험치 3배 맞겠지? 일단 엑셀런트 경험치 얼마 줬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16,070 주네요 이게 지금 오늘의 첫번째 포켓몬이라서 어? 아닌데 그러면? 아 맞네 <laughs> 엑셀런트 경험치가 6,000이니까 경험치 3배가 맞네요 행을 켰으니까요 지금 부계정이 두번째 계정이 41레벨에 98만 8514구요. 이거 파밍 끝나고 나서 얼마나 파밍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한 손으로 엑셀 던지기. 아, 실패. 아, 엑셀. 엑셀. i've got an itch, i can't scratch i'm missing a piece that completes a whole part of me an open wound scar to see everybody come here gather round welcome to the freak show the best in town what the hell's wrong with me? I don't get along with anybody, honestly. I've been living in my own head, constantly thoughts jumbled around think I need a new lobotomy. Wait, all these thoughts are too negative. I don't wanna get lost in this sedative Gotta stroke it. About to go both, I won't let i take a stab. I wanna chase the bag I wanna wait, I can change all the things I lack. I gotta face the facts, I gotta taste in that got me obsessed with the rest, I got niche to scratch. So, 이제 부계정 볼도 없습니다. 볼다 썼고, 검은 종료까지 7분 남았네요. 시간 4시 53분이구요. 아, 정산 한번 해볼까. 정산을 해보면 초공이 부계정 색이 다른 5마리 잡았구요. 지금 막판에 펄기야! 공간절단 써가지고 조금 잡았네요 5마리 뭐 나쁘지 않고요 음.. 아 그리고 중요한거 경험치 경험치 파밍을 했는데 지금 한 1시간 정도 한것 같아요 행활 키고 한시간 정도 해가지고 처음에 90만, 100만 조금 못되게 했었는데 지금 경험치 170만이구요 일단 80만 경험치는 넉넉하게 파밍했네요 80만 경험치면 나쁘지 않은데 그리고 오늘 본계정은 오토캐치로 파밍을 해줬거든요 손파밍은 하나도 안했습니다 진짜 1도 안 했어요 1시간 동안 오토캐치로 어, 파밍을 했고요 한번 결과 한번 볼게요 1호치 4마리 잡았고요 1호치 개치 한번 뭐 이렇고 이거는뭐 교환하면 될것 같고요 뭐배가안 잡았겠지 설마 이걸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laughs> 중간에 한번 문을 정리해 가지고 아예 뭐고개체가한 마리도 없네요 이로치나 한번 진화시켜 봅시다. CP 높은 걸로. 사탕은 뭐 넉넉하니까. 와, 왜 이렇게 예뻐? 지금 이게 벚꽃이 엄청 떨어지고 있어요. 너무 예쁘게 떨어지는데. 여기 대박이다. 영화처럼 떨어지고 있어요. 햇빛이 비치면서 와, 진짜 예쁘다. 지금. 아 너무 예뻐가지고 넉넉히 보고 있었네요. 야, 복꽃이 엄청 예쁘게 떨어지고 있어. 요 그림이구만. 보만다 지금 진화시키면 영님비우고 있죠. 그림이구만. <목소리> 복꽃잎도 너무 예쁘게 떨어져 있어요. 이거 뭐 치우시는 분들은 고생하겠지만, 야이 길이 너무 예뻐. 저 강아지 막, 저 강아지 아저씨 또 왔다. 저저 저 아저씨가 강아지를 한 번씩 데리고 산책을 나오는데 강아지 엄청 많이 데리고 나와요. 한열 마리 되는 것 같은데. 현생뭐 포켓몬 트레이너입니다. 아, 뭔가 아쉬운 아공이 커뮤 이렇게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이렇지, 얍! 아, 뭐야. 씨, 없어져 버렸어. CP가, 이로치 떴거든요? 이거 본계정인데, CP가 높아요. <laughs> 뭐야, 이거? 98%? 우와! 우와! <laughs> 미친! 이게 떴다고? 이게 떴다고? CP 2094. 야! 백로치는 아니지만, 그래도. 15,15,14네요. 와. 미쳐버렸고. 시켜야 되는 것들이네 음, 나 생에서 잡을 수 있는 는는 n k I have a little bit of a little bit of a little b 까 t of a little bit 자리까지 잡아주면 에블리만 잡으면 되는데 네. 나머지는 진화시켜야 되고 데쿠자 이건가 메가지나가 아닌데 강화시켜놓은게 어딨나 여기있네 데쿠자 백 어, 아직 이 풀강이 아니구나 어, 엑스라지 사탕이 없네. 일단, 메가지나, 네, 그, 메가 헤라 크로스가 출시가 돼가지고, 지금 레이드데이 하러 나왔습니다. 듣기로는 메가 레쿠자 한 마리로 쏠풀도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만큼 뭐, 난이도는 쉬운 것같고요 근데 문제는 이게, 이로치가, 항상 그렇지만은, 이로치가 얼마나 빨리 나오느냐죠. 어메가제나 지켜졌구요 개인적으로는 제가 메가 아, 제가 개인적으로 헤라크로스 이로치가 없어가지고 이번에 한 마리 얻어갔으면 좋겠는데 암컷 이로치를 좀 얻었으면 좋겠어요 헤라크로스 이렇치는 암컷이죠 그뿔 모양이 하트 표시거든요 암컷 헤라크로스는 한번 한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메가헤라크로스 입장 해주 고요. all my time with you 어제 제가 레이드를 한판 했기 때문에 이게 일곱 번째 무릎 레이드 패스가 마지막 레이드가 될것 같습니다. 아, 스쿼이네요 아, 하트 볼 1호치 갖고 싶었는데. 일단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c p 가 얼마가 나왔으려나. 아, 일단 1호치 사긴 먼저. 어? 이렇게 하나 떴다 공기장이 안 떴겠지? 역시 안 떴네요 아, c p 는 1733, 1722, 1737 대충 잡아주고요 빠르게 항나로 잡아야겠다 빠르게 항나로 잡아주고 한번 패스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잡았구요. 이, 어, 붙자. 오, 암컷이다. 여기서 1호치가? 아, <laughs> 나올 리가 없구요. 지금 벌레 이벤트라서 새꿀벌이가 1호치가 확률업인데 암컷 새꿀벌이는 필드에 나올 확률이 적어요. 한 뭐, 한 7배 적게 나온다고 하는데 아무튼 매우 희박한 확률로 암컷 의꿀벌이가 필드에 나옵니다 그래서 암컷 의꿀벌이가 필드에 보이면은 일단 눌러봐야 돼 이로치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만큼 희귀한 이로치라는 거겠죠 암컷 의꿀벌이 암컷 의꿀벌이 잡아주고 얘 예, 어차피 컬렉션 챌린지 해야 되니까 진화도 시켜줄까 그냥 여기서 바로 쇠꿀벌이 진화는 암컷만 됩니다 뭐 다들 아시겠지만 비퀸이죠, 비퀸. 빅퀸. 비킹이 아니라, 비킹은 없죠? 아무튼, 암컷만 진화되고요. 진화시키고 개체보기 아마 이제 무료 레이드 패스 없을 거예요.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패스 안 주죠? 네, 일곱 판다 했고요. 테라 크로스. 파란색 아우라가 있는 게 오늘 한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일곱 번. 일곱 마리. 했고. 개체가 좋은 게 뭐가 있나? 오, 98%가 있네. 오, 98%가 있습니다. 100개치는 없을 것 같은데? 그렇지, 96%. 98%지화한번 시켜볼게요. 이 녀석이었나? 메가 진나 시켜주고, 메가 에너지는 200드네요. 뭐야? 잠깐만. 이거 헤라크로스 엑스라기 사탕이 53개밖에 없거든요? 어떡하지? 이거 지금 메가지나 시키면은 레쿠자 메가지나가 풀려버리거든요? 일단은 오늘 원격 레이드 숨 20회 더할수 있는데 일단 고민을 좀더 해보겠습니다. 이거 레이드를 더 할지 말지는. 이거 엑스라기 사탕 모아야 되거든요? 아이고.